안녕하세요. 정광악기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Korg pa 칠백, 음, 저희들이 여기서 이제, 어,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, 어, 다섯 개의, 음, 연습할 수 있는 곡을 악보와 함께 넣어드렸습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Song Play 눌러주시게 되면은 요 안에 이제 다섯 개의 곡, 비틀즈, Hey Jude, Yesterday, 뭐 Can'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, 그 다음에 Can't Take My Eyes Off You, 그 다음에 마돈나, Like a Virgin까지 다섯 개의 곡이 수록이 되어 있는데, 요거 가지고 연습하시는 분들, 초보자분들 연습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해놓고 Yesterday 나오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악보가 이렇게 가고, 여기에 지금 화살표가 움직이죠? 요게 빠르다 싶으시면은 좀 느리게 해놓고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. 그럼 해볼까요? 자, 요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어, 이런 식으로 뭐 코드만 나오게도 할 수 있고 가사와 코드만 나오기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연습하시면 쉽게 연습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예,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, 어, 저희 전화번호로, 어, 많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